아이고, 나 보내줘. 아이고.
예.
<laughs> 설박사 나 보내줘.
예, 보내드릴게요.
나 보내줘.
예. 할머니 보내드릴까요?
할 만큼 했어.
예, 예.
아이고.
할아버지도 같이 가셔야죠. 예, 뭐, 살아생전에는, 예, 살아생전에는 안 식구를 못 챙겼지만, 이제라도 같이 데리고 모시고 가세요.
가야지. 이제는 가야지. 응. 아, 같이 손잡고 가야지.
이제 우리 손자도 이제 알 만큼 알고, 또 세상 이치도 알고, 자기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제 오늘로서 확실히 알았으니까, 이제 얘가 뜻한 대로 또 할아버지가 원하신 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놈아, 제사에도 좀 와라.
그리고 이제 설박사가 또 도와줄 테니까요.
그래, 좀 도와줘.
예, 예, 예.
이놈, 참, 그래.
예. 자, 그럼 손자가 할아버지한테 인사도 드리고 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혹시나 해봐. 자, 할아버지. 사진도 하나 없을 거 아니야. 예, 할아버지 모습 보일 거야. 봐요.
아, 며칠 전부터 남자 얼굴이 계속 살짝 살짝 보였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날 예약을 했으니까 하루하루 가까워질수록 이제 그런 징조가 있었을 거예요. 자, 할아버지 불러봐. 어서. 할아버지 죄송해요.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진작 알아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할아버지 사진도 없고 그래서 못 알아보고 그냥 아버지 어렸을 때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그러려니 했는데 마음만 있고 제사도 못 가고 사실 큰아버지 내가 싫어서 제가 안 갔어요. 죄송합니다. 할머니도 죄송해요. 할머니가 저 그렇게 이뻐하셨. <laughs> 할머니 멋지떡 좋아하셨는데 그거 사들고 한 번씩 제가 갔죠. 그래도. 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이제 제 전생 여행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놈아, 그거 부질없어.
<laughs>
부질하려고 그래. 다 알면서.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부질없다. 공술에 공술하라고 얘기했잖아. 응?
그렇게 하고 보내드릴게요. 자, 작별 인사합시다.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제가 산소 찾아뵈 있을 때는 꼬박꼬박 찾아뵙고 잔디 뽑아드리고 술잔 드리고 담배 올리고 했잖아요. 할머니 고운 얼굴 아직도 생각나요. <laughs> 예, 우리 할머니 마음고생 많이 하고 가셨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랑 좋은 곳에서 편하게 살고 계시다. 제가 아침에 생각했잖아요. 하늘나라에 가시면 드시고 싶은 과일 많이 있어요. 경치도 좋고 그곳에서 사시다가 인연이 되는 곳에 다시 태어나셔서 가세요. 이 생에 아무 의미 없잖아요. 죄송합니다. 이제야 알아서 죄송합니다. 저도 열심히 살 테니까 네. 걱정하지 마세요. 가서 행복하게 잘 지내세요.
자, 이제 두 분 손 꼭 잡으시고, 저 하늘 위에 밝은 광명의 빛을 향해서 잘 가시고, 가시면서 우리 손자 안에 있는 어두운 그림자나 또 안 좋은 기운들 다 거두어 가시고, 우리 손자가 앞으로 정신 차려서 잘 살고, 또 뜻한 바 원하는 것을 잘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앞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에서 셋째입니다. 마지막 셋째, 빛을 따라 빛을 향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마음으로 그렇게 보내세요. 자, 셋만에 가십니다. 하나, 둘, 셋. 잘 가십시오. 자, 어때요? 가신 것 같아요?
아니 뭐 그런 느낌은 전혀 모르겠고요. 그냥 이제 좀 홀가분한 예.
그래.
제가 이제 집에서도 혼자 광명의 빛을 따라가라고 이렇게 해보는데 광명의 빛도 그려지질 않는 거예요. 그냥 어렴풋이.
괜찮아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걸로 족해요.
예, 그렇게만 계속.
왜냐면 말에 힘이 있고 말에 에너지가 있거든.
예.
그래서 어떤 말을 내뱉느냐, 그것도 어떤 순간에, 어떤 특정한 순간에 어떤 단어로 어떤 말을 내뱉느냐, 그 자체가 힘이에요. 그래서 상상이 돼도 좋지만 안 돼도 괜찮아요. 자, 얼굴 인상 한번 써보세요. 느낌이 어떤지.
힘이 빠졌어요.
다르죠?
예, 힘이 빠졌어요.
내가 봐도 달라. <laughs>
저는 그 막 이렇게 했었는데,
훨씬 주름이 덜 생기고, 이게 지금 녹화되니까 나중에 보면 알 거예요. 물론 뭐 한참 할 때 보니까 그게 비교가 될 거라, 녹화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아까 그 할아버지라고 생각되는 그 상황에서는 주름이 엄청 많이 패였고, 그 하회탈 생각이 날 정도로, 지금은
예, 저도 평소에 그 생각 많이.
보면은 주름이 훨씬 덜하고 부드러워. 그리고 온화해. 그 다음에 이 가는 것도 마찬가지. 이 가는 거는 이제 밤에 참 잘 때 간다고 그랬잖아요. 그 본인이 모른단 말이야. 어렴풋이 뭐 간다는 건 알지만은 일부러 그런 건 아니니까. 근데 그게 한번 가는 흉내 내봐요. 이빨 가는 흉내. 이게 이제 우리가 너무 분하고 억울할 때 이빨을 뭐 이를 간다 뭐 그런 말을 딱 그거거든. 할아버지가 우리 손자한테 남긴 유산이구나. 결국은 할아버지를 기억하라고. 그걸 이제 다 갖고 가셨겠지만, 깨면은 한 5시간 푹 잘 잔 그런 상태에서 개운하게 기분 좋게 눈 뜹니다. 셋만 또 셋, 하나, 둘, 셋.